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지금 뭐 대면으로 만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 대신해서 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금속의 밀도 측정을 해서 이제 금속의 이제 비중을 실질적으로 측정해보는 그런 실험을 해볼 거예요. 비중은 우리가 이제 표준 시료랑 그리고 어떤 물체 시료의 이제 밀도의 비로 나타낼 수 있었고, 그 밀도는 결과적으로 또 이제 어떤 무게로 우리가 또 환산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부피와 같고 이제 부피와 같은 어떤 물체 자체를 이렇게 여러분들 준비했어요. 이 준비한 시료 하나씩 보여드리면 알루미늄이고요. 알루미늄, 그리고 구리입니다. 구리, 그리고 황동, 그리고 철 해서 이렇게 총 4가지의 시료를 제가 여러분들 준비했습니다. 4가지의 시료를 이용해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그때 계산했을 때 확인했던 게 이제 물, 그리고 물이 아닌 상태, 그거의 비를 우리가 확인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물 자체의 무게, 그리고 기본적인 이 시료 자체의 무게를 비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나타냈었는데, 그 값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이제 물의 무게는 우리가 부력으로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부력을 계산했던 게 기본 물체의 무게에서 이제 물 안에 들어갔을 때의 무게를 뺀 값이 우리가 부력으로 나타낼 수 있었죠. 여러분들 이론 시간에 잘 들었으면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각 시료마다 이 용수저울에서 이제 무게를 각각 한 번씩 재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총 5번씩 할 거고, 여러분들 좀 지겨우실 수 있더라도 계속적으로 끝까지 한번 봐주셔야 레포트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용수저울 여러분들 많이 사용했었죠? 우리 용수저울은 뭐였냐면은 후계 법칙 이용할 때도 사용했었던 물체인데, 결과적으로 이제 힘이라는 걸 우리가 어떠한 물체의 무게로 나타낼 수 있었죠. 왜냐면은 기본 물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질량이 있을 건데 중력과 속도만큼 받은 것을 우리가 힘, 뉴턴으로 표현할 수 있었으니까 어떤 물체의 질량 킬로그램에다가 미터 per sec 제곱을 곱한 값이 뉴턴의 값이었으니까 그 값을 힘, 무게에 동일하게 나타낼 수 있었던 거 여러분들 1학기 때 실험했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물체의 용수 저울을 이용해서 어떤 물체의 기본적인 그 무게의 값을 여러분들이 이제 길이의 값으로 표현하는 저울이었어요. 그 저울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역학 종합 실험 장치를 사용할 거고요. 이 물체의 기본적인 무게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중력을 이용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니까 확인해 볼 거고, 그리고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평계를 이용해서 지금 수평을 정확하게 맞춰놓은 상황입니다. 수평을 정확하게 맞춰놓은 상황이고, 지금 한번 진행을 할 때 먼저 용수 저울을 눈금을 정확하게 맞출 필요가 있어요. 눈금을 정확하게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mm로 정확하게 맞춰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 상태에서 지금 알루미늄 먼저 알루미늄 시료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알루미늄 시료를 이렇게 물이 닿지 않을 수 있도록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은 알루미늄 시료에 대한 기본적인 알루미늄 비중, 저기 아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알루미늄 비중 우리가 2.70이 나와야 돼요. 2.70. 2.70 값이 정확하게 나오기 위해서 알루미늄의 기본적인 공기 상태에서의 무게랑 물 안에 있을 때의 무게랑 그리고 물의 온도랑 해서 비중을 구할 수 있는 걸 여러분들 계산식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실험 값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예요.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먼저 알루미늄이 걸려져 있는 상태에서 용수철 저울의 값은 제가 지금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저의 말이 조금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좀 틀릴 수 있는데 제가 보기로는 5, 6, 7, 8.5 정도 돼 보이죠? 네, 8.5mm 정도 돼 보입니다. 근데 좀 더 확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여주세요. 좀 더 확대 최종으로, 최고로. 여기 보시면 8.5 정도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걸로. 네, 8.5 아니면 8 아니면 9 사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값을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물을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이런 식으로 담그면, 이렇게 값이 조금씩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그럼 물을 끝까지, 시료 끝까지 한번 담고, 물이 이제 물 안에 있잖아요. 물 안에 있을 때에 이제 길이를 한번 측정을 해보면 제가 보기로는 5.5mm, 5.5mm로 보입니다. 네, 5.5mm로 보이죠? 네, 5.5mm. 그때 온도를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온도계를 이용해서 이때 온도를 제가 측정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 값도 정확하게 읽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소수점 이하의 값은 우리가 읽을 수 없으니까 기본적인 정수의 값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8에 가깝습니다. 18도. 18도에 있는 물의 비중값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될 거고요. 그 값을 여러분들이 또 곱해주셔서 계산하시면 될 겁니다. 네, 알루미늄 한번 해봤고요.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사람이 하는 실험이기도 하고 이 실험실에 이제 온도라든지 조금씩 계속적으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실험의 오차가 충분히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실질적으로 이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적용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포커싱 맞춰서 실험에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루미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우선 눈금이 정확하게 맞춰져 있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하고요. 제대로 맞춰져 있는지 확인하고 눈금이 0도인 정확하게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알루미늄 시료를 이렇게 걸어줍니다. 걸어주면 네, 한번 보여주세요. 걸어주면은 아까 이제 유사하게 8.5 정도 되봅니다. 8에서 9 사이 있는 값, 여러분들이 읽으시는 거 나름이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읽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물 안에 한번 넣어볼게요. 물 안에 넣어보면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5.5에서 6 사이 정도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5.5에서 6 정도의 사이 값이 나오게 되고, 그때 온도를 한번 더 측정해 볼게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온도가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지금도 18.5에서 18에 좀 더 가까우니까 우리 18이라는 값을 읽어봅시다. 18도에 대한 물의 비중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거고요. 네. 5번까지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지루하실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세 번, 우리 세 번씩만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0도인 거 정확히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알루미늄 시료 준비해서 시료를 각각 또 걸어주면, 이때는 지금 오지 않아도 돼요. 지금은 보면 이렇게 동일합니다. 8.5 정도의, 8.5mm 정도의 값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물 안에 담그기 위해서 서플잭을 이용해서 올리면 여러분들 올라가시는 값 보이실 거예요. 제가 불러드리면 올라가 있는 값이 동일하게 5.5 값으로 5.5mm로 여러분들 읽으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온도계를 켜서 이 안에 온도를 측정해보면 이번엔 좀 올라갔어요. 19도. 좀 더 떨어지는 것 같은데. 시간을 지나가 보면, 네, 이번에도 사실 차이가 뭐 그렇게 크진 않은데 18도로 여러분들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계속 떨어지니까 18도 이번에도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알루미늄 시료에 대한 비중은 여러분들이 이제 공기 중에서의 알루미늄의 무게를 나타내는 그 표시값, 그리고 물 속 안에서의 있을 때 무게를 표시되는 값을 여러분들이 잘 조율해서 계산값에다 넣으시면 충분히 알루미늄의 비중을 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시료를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시료통에다 넣어버리면 나중에 이제 시료 자체가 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휴지로 닦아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잠시 놓고 실험이 끝나면 제가 닦아서 넣어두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우리 구리 한번 해볼 거예요. 구리. 구리. 알루미늄과 확실히 무게의 차이가 좀 나고요. 구리를 이제 여기에다가 0도 정확하게 확인하고 0mm, 0mm 정확하게 확인하고 수평도 혹시 다를 수 있는지 확인하고 상태에서 구리를, 네, 구리 지금 보시면 거의 물이 다 말랑말랑하죠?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럼 구리는 지금 여러분 보시면 25, 6, 27mm 보입니다. 맞죠? 27mm로 보여요. 물을 이제 올려볼게요. 올려보면 이렇게 용수 저울의 값이 달라지는 거 여러분들 보일 수 있으시고요. 끝까지 쭉 시료 완전히 담가주면 값이 24 정도로 돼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24의 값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될 거고, 그때 온도는 시간을 충분히 충분히 있어줘야 정확한 온도값을 읽을 수 있습니다. 온도가 계속 변하죠? 변화가 없을 수 있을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면, 네, 아까 온도가 좀 올라서 지금은 19도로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19도에서 이 물의 비중 값으로 해서 우리 방금 구리 했습니다. 구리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8.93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구리 한 번 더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시료를 빼시고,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충분히 실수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번 측정해서 정확한 값, 데이터 값을 읽는 게 가장 중요한 실험이고요. 0점 정확히 확인하고 구리 시료를 다시 한번 걸어주고 공기 중에서 천천히 놓게 되면, 네, 한번 앞에 다시 한번 앞으로 와주면서 보시면 27mm의 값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27mm. 그럼 이제 여기서 물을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리면 용수철 저울의 값이 변화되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점점 올라가죠? 점점 올라가서 충분히 다 담겨준 상태, 담겨준 거 한번 보여주시고, 잠깐 담겨져 있는 거 좀 더 밑으로, 뒤로, 뒤로. 네, 담겨져 있는 거 정확하게 보여주시고, 담겨져 있는 상태에서 보시면 아까 마찬가지로 24mm가 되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온도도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네, 다시 한번 체크해 보면 우리 온도가 조금씩 오르고 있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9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료를 빼고 눈금이 0mm인 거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시료를 걸어주면 천천히 놓게 되면 27mm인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시료를 또 천천히 물에 담글 수 있도록 올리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올리면 아까 우리가 구했었던 24mm 정확하게 나왔고요. 온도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측정하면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지만 아직까지는 19에 가깝습니다. 19도를 여러분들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황동, 합금으로 되어 있는 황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충전기 뺀 다음에 나중에 한번 닦아줄 거고요. 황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동의 시료를 준비해서 이렇게 하기 전에 이제 눈금 정확하게 확인하고 황동 시료를 이렇게 올려서 천천히 천천히, 너무 세게 놓으면은 용수철 저울이 이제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놓게 되면 지금 값으로 확인되기로는 21 아닙니다. 21 미안해요. 26mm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26mm 확인하시고 확인되셨나요? 네, 26mm. 이제 물을 천천히 올릴게요. 천천히 올려서 물에 담궈지면 마찬가지로 용수철 저울의 값이 변하게 되고요. 값을 보시면 20, 23 맞죠? 23mm가 되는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온도 제가 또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이때 온도는 넣었을 때 네, 지금의 값은 온도가 조금씩 올라서 20도에 가깝다. 20도로 여러분들 읽으시면 될 거고요. 내리고 다시 한번 하기 위해서 네, 시료를 빼주고 눈금을 정확하게 맞춘 상황에서 황동 시료를 걸어주면, 천천히 걸어주면, 네, 한번 보세요. 26mm 인 값을 여러분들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26mm 실험을 하기 위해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천천히 올리게 되면 23. 네, 23mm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13. 그때 온도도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면 네, 20도에 가까운 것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도. 그리고 다시 내려서 황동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가 스피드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0mm 확인하시고 황동 시료를 걸어서 천천히 놓게 되면 아까 우리 계속 구했었던 26mm 확인했고요. 이렇게 올리면 23mm 되는 거 확인하시고 온도계를 켜서 온도 확인했을 때 20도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황동이었고요. 네, 마지막 철 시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황동의 비중 앞에 보이시는 8.4 나오는지 정확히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을 거라 충분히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철. 철은 저기 앞에 보이시면 비중이 몇이죠? 7.86, 7.86이 우리가 정확히 나오는지 여러분들 실험표에 있는 값으로 동일하게 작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각 4개의 시료에 대해서. 지금 눈금이 0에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알루미늄, 이제 철을 걸어주면 철 시료가 가지고 있는 값은 24입니다. 24. 24. 맞나요? 24? 맞나요? 네, 24 mm고요. 그다음에 올리면 네, 이렇게 쭉 올려주면 지금의 값은 21mm입니다. 24mm에서 21mm 된 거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단위가 밀리미터라서 이거 미터로 바꿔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비중의 값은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길이의 값의 분자에도 있고 분모에도 있다 보니까 밀리미터가 전부 다 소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밀리미터로 계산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이때 온도 확인하시면 네, 아직까지는 20도에 가깝습니다. 20도의 물의 비중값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거고요. 내려서 한 번 더, 한 번 더 빼서 0 눈금 확인하시고 철 시료를 걸어주시면 네, 여기 보시면은 24의 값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직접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물을 이렇게 천천히 올릴 겁니다. 천천히 올리면 물이 충분히 잠겨져 있는 상태에서 네, 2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온도를 켜서 온도를 확인했을 때 네, 20도에 가까운 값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20도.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기가 이제, 강사죠? 강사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철 시료를 빼고 0도인 거 확인하고 철 시료를 넣어주고, 이때의 값은 여러분들 아까 계속 확인됐던 24mm 확인됐고요. 그 다음에 물에 이렇게 담궈서 확인했을 때 21mm 확인됐고, 온도, 마지막 온도입니다. 확인하시면 네, 20도에도 비슷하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이제 금속의 비중 측정하는 실험을 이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시연해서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보여드린 값을 통해서 되게 지루하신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각각의 이제 금속의 비중을 여러분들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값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용수 저울의 기본적인 단위 값이 이제 최소 단위가 1mm의 단위 값입니다. 근데 사실 그 값에 또 충분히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 실험적으로 여기 환경적으로 이제 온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씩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값에 대해서 오차를 충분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금속의 비중 측정하는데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해서 무슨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좀 고민해 보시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2주차 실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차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